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이천이십일 시즌 팀 전체 도루가 육십 개로 최하위였는데요. 해당 부분 일 위 팀이 삼성이었는데 전체 성공 개수가 백오십육 개로 근사치로 얘기를 하자면 최하위 롯데 대비 두 배 정도의 베이스를 더 훔쳤습니다. 사실 롯데가 이런 기동력이 없는 야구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 자이언츠 팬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인데요. 당초 주력보다 일발 장타로 빅이닝을 꿈꿀 수 있는 메인 선수들이 레귤러 라인업에서 주를 이루다 보니 도루 시도 자체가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거북이 팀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팀 입장에서도 경기를 끌고 가야 되는 배터리는 물론 내야 수비수들 역시 롯데와 상대할 때는 뛰지 않는 팀으로 인식, 상대적으로 경기를 긴장감 있게 가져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누상에서 움직이는 주자보다는 확실히 상대 타자에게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현대 야구는 분명 부상의 위험이 뒤따르는 무리한 주루 플레이보다 질 좋은 타구를 양산해서 장타를 한 번 더 만들어내자고 하는 게 트렌드는 맞습니다. 그러나 롯데자이언츠라고 하는 팀이 현재 상황이 찬밥 더운 밥을 골라서 편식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이 대표적인데요. 실제로 최하위 팀인 한화이글스만 보더라도 도루 성공률은 롯데 다음으로 떨어지는 하위 이인데 도루 시도율 자체는 리그 일 위입니다. 이것은 뒤집어 생각을 해보면 간단한데요. 어린 선수들로 리빌딩을 꿈꾸고 이 선수들이 타격으로 경기가 풀기가 어려우니 자연스럽게 상대팀을 압박할 수 있게끔 많이 뛰기도 하고 선수들 역시도 내부 경쟁이 심화가 되다 보니 자신의 주루 능력 하나만큼이라도 눈도장 받을 수 있게끔 보다 파이팅 넘치는 팀 분위기를 만들어 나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결과가 좋진 않았습니다만 분명히 이런 시도 자체에 대한 과정은 높이 살 수 있겠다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롯데 역시도 올 시즌 사직 야구장을 확장하는 대공사에 들어갔고 이 판을 깨부술 수 있는 적임자로 김평호 코치를 영입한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그래서 김평호 코치에게 롯데자이언츠 팬들과 구단이 바라는 바는 확실한 부분이 되겠죠. 롯데가 그간 취약했던 리그 최하위 수준의 외야 수비 지표를 그래도 리그 평균 수준까지 정도는 끌어올려주는 것, 그리고 세대교체 시점이 확실해진 현재 롯데를 보다 젊은 선수들로 육성을 해서 보다 더 상대 배터리와 내야 수비진들을 흔들 수 있는 주루 능력 역시도 평균 수준까지 올려줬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누차 강조를 하는 수비할 때는 한 베이스를 더 허용하지 않는 디펜스 능력, 그리고 공격 시에는 한 베이스를 더 나아갈 수 있는 오펜스 능력, 이 두 가지인데요. 우리는 이런 야구를 디테일 야구라고 부릅니다.
사실 야구라고 하는 스포츠가 정말 단순하게 접근하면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치면 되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이런 부분이 안 되더라도 앞서 언급을 드린 이런 디테일 야구가 서서히 팀에 자리 잡기 시작한다면 적어도 롯데자이언츠라고 하는 팀이 시즌이 거듭될수록 최소한 상대팀 입장에서 바라볼 때 이기기 어려운 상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더욱이 강해지는 거인군단을 오늘도 바라보면서 이상 오늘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